아무리 운동선수라 그래도 이번 대회 나온 선수들 저희들 제가 한 몇십 명 정도를 봤지만 다들 뭐 미모도 미모지만 아주 체격 자체가 어, 여성들에게 상당히 좋은 운동 중에 하나가 스쿼시 같아요.
David lose one game to love, love all.
예, 그렇습니다.
예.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요.
두 번째 게임 데이비드의 서브로 시작이 됐고요. 다시 한번 이번에도 백핸드 스트로크로 시작이 됐어요.
네. 자, 이번 작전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자, 데이비드 앞에서 이런 실수하게
자, 백핸드.
One love.
되면은 워터스로서는 지금 이게 일 점이 아닌 게 상황이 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어, 안정감을 주게 되어 있죠. 상대방 선수는. 드롭샷.
드롭샷!
예.
이번에 성공하는 워터스입니다.
Hand out, love one.
자, 앨리슨 워터스 선수 서브권 갖고 왔고요.
예.
랠리 이어집니다.
워터스 서브로 시작이 됐고요.
예.
이번엔 포핸드로 계속해서 이어지네요.
자, 포핸드. 예.
백핸드로 방향 바꿔보는 워터스.
그렇죠. 자, 이러. 예.
깊숙하게 받지 못하는 데이비드.
야.
워터스 일 대 일을 만드네요.
One all.
아무래도 야외에서 하는 그 야외 코트이기 때문에 일반 실내에서 하는 것보다 뒤쪽에서 볼이 잘 죽거든요.
네.
이런 특성을 잘 살려서 선수들이 예, 경기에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서늘한 날 속에서 야외 코트이기 때문에 선수들 이 첫 번째 게임에서는 몸에 땀이 어느 정도 빨리 나느냐 중요했었는데 두 번째 게임부터는 뭐 그런 변수는 없어졌다고 봐야 되겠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번 게임은 어, 선수들이 자기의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을 만한 어떤 그 웜업이
Yes, let one all.
예.
끝났다고 봐야죠.
조금 전에도 데이비드가 렛을 선언 당하긴 당했는데 앞쪽으로 왔더라면 스트로크 될 뻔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교묘하게 참
Hand out, one all.
예.
다람쥐같이 잘 빠져나갑니다.
그만큼 이제 몸이 빠르다는 거죠.
그렇군요.
예.
볼의 흐름을 보는 시야도 이 스쿼시에서는 상당히 중요하겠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 앞만 본다고, 어, 잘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움직임이나 자기가 어디로 칠지를 잘 알고 생각을 많이 해야죠.
그리고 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대방이 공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지만 되는 것이 스쿼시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야, 워터스의 직선 공격.
그것을, 예, 좋았네요.
Hand out, one all.
그렇게 공간 확보를 못 해줬을 때 스트로크라는 이제 벌점이 주어지게 됩니다.
두 선수 일 대 일 상황.
예. 자, 백핸드.
워터스로서는 이번 게임은 무조건 뺏어 와야 되는 게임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데이비드이기 때문에.
아, 럭키네요.
이번에도 약간 좀 행운이에요.
예.
앞벽 맞고 왼쪽 벽 맞고 바로 지금 굴절이 돼서 모서리 쪽으로 떨어졌어요.
예.
포핸드.
자, 포핸드 랠리 하죠. 예.
Three one.
자, 워터스의 공격이 계속해서 지금 먹혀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첫 번째 게임에서도 봤지만 이 컷 라인을 살짝 통과하는 이 벽 앞쪽의 공격들이 잘 먹히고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드롭 샷 잘 받고 있는 데이비드.
예, 포핸드.
워터스 강력합니다, 발리. 하지만 잘 받고 있는 데이비드. 포핸드 받았어요.
예, 역시 빠르군요. 데이비드 선수. 자, 크로스로 치죠. 백핸드 쪽 드롭 샷.
드롭 샷 잘 받고 있는 데이비드.
예.
다시 한번 워터스. 포핸드 공격. 이번에도 랠리 오래 가네요.
예, 이번 랠리 상당히 오래 갑니다. 야, 포핸드.
받지 못하는 데이비드.
깔끔하게 킬 샷 좋았습니다.
Four one.
워터스가 지금 첫 번째 게임에서도 그랬지만 두 번째 게임도 초반에는 점수를 먼저 많이 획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예, 이렇게 이게 좋냐 선수가 손을 댈 수가 없죠.
예. 사 대 일. 백핸드.
예. 예, 방금도 let 상황이나 스트로크를 당할 뻔 했었죠. 워낙 빠르기 때문에 니콜 데이비 선수. 자, 스트로크.
Yes, let.
자, 이번엔 let이에요.
예, let이 됩니다.
Yes, let. Four one.
다시 한번 워터스의 서브가 이어지겠습니다.
No let.
이번엔 no let이에요. 예.
예, no let이 됐네요.
No let. Hand out one four.
왜냐하면 길었기 때문에 뒤쪽으로 충분히 갈 수 있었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서브권 바뀌었고요.
예.
사 대 일이면 지금 첫 번째 게임이랑 똑같거든요.
예, 지금 굉장히 파워풀한 그런 게임을 볼 수 있네요.
어느 선수가 조금 더 집중력을 가지고 공의 흐름을 따라가느냐.
예.
두 선수 지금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두 번째 게임.
지금 랠리가 굉장히, 야, 방금도, 예.
드롭샷 성공하는 데이비드. 한 점 만회하네요.
니콜 선수 방금도 닉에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예, 샷 좋네요, 니콜. 포핸드.
다이렉트. 포인트 방향 바꿨고요. 전환. 하지만 컷라인, 예, 보스트 실패하는
아, 고스트 실수합니다. 예.
Three four.
워터스. 서브권 가질 때 일단은 참 중요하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서브권 가졌을 때 삼, 사 점이 내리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이번 세트도 원래 워터스 선수가 먼저, 어, 점수가 앞서갔거든요.
네.
근데 점차적으로 지금,
아, 스트로크예요.
Stroke to David.
예, 벌써 동점이 되네요.
Four all.
니콜 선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길게 떨어, 원바운드가 떨어졌더라면 스트로크를 당하지 않았지 않았을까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앞에 선수 옆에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당하게 된 거죠.
예.
어느새 금세 사 대 사 동점이 되는 상황.
드롭샷, 예.
이번에는 실패하고 마는 데이비드.
Hand out four all.
다운이네요.
엔드아웃 되면서 서브권 체인지 됐습니다. 워터스의 서브. 참 경기 전에 한 제가 보기에는 두 시간 반 정도 전에 나오는 니콜인데 경기장에.
예.
이번에 워터스의 멋진
야.
Five four.
드롭샷 성공이 됐고요.
크로스 드롭 좋았죠?
예. 그때는 뭐 일반 시민들과 사진도 찍고 재미있게 웃으면서 즐겨주고, 하지만 경기장 코트 딱 들어가니까 표정이 바뀌는 데이비드예요.
야, 강력하게 지금 드라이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예.
Six four.
또 이번에도 워터스가 서브권 따자마자 두 점을 연거푸 획득을 하면서 육 대 사.
아, 백핸드. 예, 랠리 계속되고요. 드롭샷. 아,
자, 저것도 지금 <laughs> 아웃라인 안 걸리거든요.
예. 바로 밑에, 라인 밑에 맞았기 때문에 아웃이 아니죠. 드롭샷. 자, 예!
어, 반대편! 받지 못하는 데이비드, 워터스의 공격 성공.
워터스.
Seven four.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게임까지 똑같은 양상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접전인데요.
여기서 첫 번째 게임에서는 워터스가 팔 점에 먼저 갔었는데요.
예, 백핸드,
하지만 서브권 체인지 됩니다.
Hand out four seven.
백핸드 스트로크 깔끔하게 치는 니콜 데이비 선수입니다.
데이비드 같은 경우에는 최대 적수인 세계 랭킹 이 위의 그린햄이 이번 대회에 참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물론 지금 결승전에 언니인 그린햄이 올라가 있긴 하지만 니콜 워터스도 이번 서울에서 열리는 두 번째 국제대회, 스쿼시 대회 우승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란 말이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작년에, 어, 아쉽게, 어, 준우승에 머물렀기 때문에
Five seven.
그렇죠. 예.
니콜 데이비 선수 올해만큼은 꼭 이긴다는 각오로 아마 임할 것입니다.
네.
자, 드롭샷이죠? 예.
이번에도 워터 선수가 다운이 되고 말았어요.
Six seven.
예.
한 점 차. 따라가긴 정말 잘 따라갔는데요.
예.
파인더.
포인트. 크로스 가죠? 예, 다시. 랠리.
빨리.
예, 두 선수 지금 지치지가 않아요. 아직까지는 체력이 남아있네요. 보스!
드롭샷!
예!
성공하는 데이비드 동점 만들어 놓습니다.
Seven all.
데이비 선수 언제 공격할 줄을 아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좋습니다.
그만큼 선수의 움직임, 선수의 어떤 그 제스처를 읽고 있는 경기 능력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예, 아, 방금 굉장히 좋은 샷 나왔네요.
네.
워터스 선수.
Hand out seven all.
워터스 지금 오늘 준결승 팔 강 십육 강전에서 제가 경기 모습 지켜봤지만 오늘 우리 데이비드를 만나서 가장 좋은 경기를 펼쳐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팔 강전의 풀셋을 봤지만, 아, 훨씬 그때보다는 훨씬 몸의 움직임이라든지 볼을 풀어가는 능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Yes, let seven all.
네. 그리고 워터스 선수가 경기 전에도 잠깐 이런 얘기를 했지만 날씨가 추워서 약간 좀 신경이 쓰인다 하지만 뭐 경기 들어간 이후에는 니콜을 상대로 해가지고선 자기가 생각한 온 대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라는 소감을 밝혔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워터스 선수.
지금 일단은 성공을 하고 있어요.
예. 최선을 다해서 지금 한다고 했었는데, 어, 보이네요.
찬스예요.
이제.
받고 있는 데이비드.
또 봤네요.
받았어요, 보스트.
아, 아, 아깝네요, 워터스
하지만 다운이에요. 워터스 공격
Hand out
선수.
잘했는데요.
예.
seven all.
아, 잘했어요.
여기서 워터스가 못 받았어요.
예.
백핸드
지금, 드롭샷.
드랍 shot. 방향 바꾸는 니콜 데이비드.
자, 빨리로 됐죠? 다시, 예. 빨리. 아, 드롭샷 시도했는데요.
아웃이었습니다.
예,
칠 대
Hand out
다운이 됐네요.
칠에서 서브권만 체인지가 됐습니다.
seven all.
자, 워터스 선수, 예.
백핸드
예, 백핸드.
강력합니다.
예, 아, good shot이네요.
보스트 완벽하게 지금 뭐
Hand out seven all.
깨끗합니다. 예.
거의 바운드 없이 떨어졌어요.
그렇습니다. 백핸드 랠리 계속되죠. 백핸드.
역시 데이비드
자, 찬스 들어가겠죠? 예.
포핸드 잘 받고 있는 워터스 수비 좋아요.
예. 예, 좋습니다.
자, 데이비드
포핸드, 포핸드 랠리 되죠?
빨리 성공하는 데이비드예요.
아,
Hand out seven all.
저희들이 솔직히 지금 예, 소, 아, 다운, 다운이 됐나요?
다운이죠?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다운이 됐습니다.
자, 보시죠.
예.
아,
방금 바로 라인에 조금 맞은 것 같은, 같은데, 다운이 됐습니다.
아, 지금 이 볼이 경기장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아, 지금, 예. 어, 흔치가 않은 상황인데, 볼이 경기 밖으로 이렇게 나갔습니다.
네.
예, 다행히 빨리 <laughs> 공이
Hand out
<laughs>
들어왔네요.
seven all.
예.
야외 특별 글라스 코트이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것이 되겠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다시 한번 서브하는 니콜 데이비드. 어느 선수가 팔 점 먼저 도달하느냐.
예. 자, 백핸드, 드롭샷. 아.
워터스.
Eight seven game ball.
아쉬운데요. 다시 한번 게임 포인트.
자.
포핸드, 랠리.
다시 한번 포핸드.
예, 포핸드 계속 이어지죠.
백핸드로 방향 전환하는 워터스.
<clears throat> 워터스 선수. 예.
데이비드 앞에서 유심히 쳐다보고 있고요. 워터스 볼 방향 잡고 빨리
예, 다시 백핸드 쪽으로 가죠.
데이비드 경쾌합니다.
예.
워터스 슬라이스로.
예, 받아냈네요.
워터스 수비 오늘 좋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데이비드 찬스!
예, 아.
성공합니다.
Nine seven. Game to
니콜
이렇게 하면서 두 번째
David.
데이비 선수, 예.
게임도 가져오는 니콜 데이비드.
David leads two game to love.
네, 두 번째 게임은 말레이시아의 니콜 데이비 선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마지막에 강력하게 포핸드 크로스 쪽으로 길게 이렇게, 예,
이번 경기가 끝나는 대로 선수들의 팬 사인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지금 데이비드가
팬 사인회는 니콜 데이비 선수와 앨리슨 워터스,
성공했습니다. 예.
초반에 게임마다 첫 번째, 두 번째 게임 워터스가
로라 딩슨 라사로 되어.